유에스비 레코딩 사 채널 녹음하는 것에 이렇게 메인이 녹음되고 삼, 사 채널은 엠알만 녹음되겠네요. 안녕하십니까, 소리곰입니다. 급하게 찍느냐고 지금 핸드폰으로 찍고 있어요. <laughs> 네, 비친 거 보이시죠? 아, 오늘 드릴 말씀은 wing 같은 경우는 main output이 네 개가 있어요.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첫 번째 main out을 이제 메인 스피커에 쓰고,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side fill. 저기 보시면 양쪽에 검은 막대기 스피커 있잖아요. 저 스피커 같은 경우는 모니터 스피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사이드에 있는 보조 모니터 스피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네 번째는 방송 전용 채널로 쓰고 있었어요. 뭐 방송 전용 채널이라고 해도 저희 교회 같은 경우는 메인 스피커 아웃풋이나 오비에스나 다 똑같아요. 단지 강대상만 이렇게 출력을 달리해서 강대상 유튜브 볼륨을 별도로 운용할 수 있게만 이렇게 세팅을 해놨거든요. 지금까지 이 세 번째 채널은 저음만 쓰는 우퍼였는데, 우퍼 같은 경우는 이렇게 버스로 써도 되거든요. 지금까지 아깝게 main output을 왜 그렇게 썼나 모르겠네요. 그래서 킥과 베이스만 주로 들어가는 우퍼는 이렇게 버스 채널로 연결을 해놨고요. 요 세 번째 우퍼로 쓰던 채널은 엠알 레코딩 채널로 이제 쓰기로 했어요. 이 엠알 레코딩이 뭐냐면 이 main output 삼 번은 악기들은 다 들어가요. 베이스, 일렉 기타, 건반, 바이올린 들어가는데 강대상이나 보컬 채널은 지금 꺼져 있습니다. 그래서 삼 번 채널로는 찬양팀이 연주할 때 엠알처럼 이제 송출이 될 거예요. 지금 꺼져 있는데 이렇게 유튜브 송출 컴퓨터가 한 대 있고요. 저희 같은 경우는 컨텐츠와 multiview 모니터링을 위해서 이렇게 별도의 또 OBS 컴퓨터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 별도의 OBS 컴퓨터는 지금까지는 유튜브 송출 채널을 그대로 받았는데 오늘부터는 요 엠알 레코딩 채널을 받을 겁니다. 즉 이 컴퓨터는 이제 엠알 레코더가 되는 거예요. 그럼 굳이 왜 이렇게 엠알을 레코딩을 하느냐? 보컬들이랑 같이 녹음될 때는 내가 분석하기가 쉽지 않은 부분들이 생겨요. 보컬들이 너무 크다든지 아니면 보컬들의 그 음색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악기들 분석하기가 쉽지 않습니다. 그런데 이렇게 엠알만 녹음하게 되면 악기들의 밸런스와 음성을 분석하기가 더 쉽겠죠. 그래서 좀 더 적극적으로 잡기 위해서 이렇게 엠알 레코딩을 작업을 한 겁니다. 차후에 이 채널이 녹음이 되면 저는 그 채널을 모니터링하면서 좀 더 좋은 소리를 내기 위한 노력을 할 것입니다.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여력이 되시면 이렇게 하시고요. 저는 이렇게 OBS 채널을 따로 두지만 굳이 그렇게 안 해도 되는 게 X32나 윙은 이렇게 유에스비 단자가 있잖아요. 라우팅에서 유에스비 레코더를 보시면 레코더에 메인 엘알이 아니라 아 뭐 main 엘알 녹음해도 되겠네요. 삼 번, 사 번 채널에 엠알 레코딩 L, 엠알 레코딩 R. 그러면은 유에스비 레코딩 사 채널 녹음하는 것에 이렇게 메인이 녹음되고 삼, 사 채널은 엠알만 녹음되겠네요. 네, 이렇게 활용하셔도 되겠습니다. 참고하시고요. 좋은 팁 되셨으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지금까지 소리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